네, 반갑습니다. 쥐팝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제가 5년 만에 바꾼 화로대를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바로 이 바로 앞에 있는 제품인데요. 앞에 써있는 것과 같이 캠프빈이라는 곳에서 나온 LV80 블랙 에디션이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5년 만에 바꾼 화로대이기 때문에 그만한 이유가 있겠죠. 바로 한번 소개를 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이 화로대를 바꾼 첫 번째 이유가 보이시는 것과 같이 아주 경량으로 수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들어봐도 굉장히 납작하죠. 그 이전에 갖고 있던 엑스그릴 화로대를 썼었는데 그걸 5년 정도 사용을 했거든요. 그거는 넓적하게 이렇게 넓은 판으로 수납이 돼서 작게 수납이 되지 않았습니다. 물론 이게 더 두껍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수납하기에 굉장히 작다는 것. 무게는 꽤 나갑니다. 들어보면은 4, 5kg 정도 나갈 것 같은 꽤 육중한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오토 캠핑에만 사용하는 화로대라면 오히려 이렇게 경량 수납으로 작아지기만 한다면 차에 싣고 어디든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문제는 되지 않겠죠. 그리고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육중하고 단단한 퀄리티를 보장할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펼쳐볼까요? 얘를 열려면 여기 앞에 있는 지퍼 두 개를 열어주고요. 이 앞쪽으로 벨크로가 되어 있습니다. 벨크로를 따면 짜자잔, 자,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이렇게 수납 가방이 아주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꺼내볼까요? 이런 모습의 화로대입니다. 앞면 이렇게 생겼고요. 그 옆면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를 보면 이렇게 밑에 바람구멍을 통해서 화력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닫으면 화력을 좀 줄일 수가 있고 반대로 이렇게 열어주면 아주 높은 화력을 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불 조절도 가능하고 반대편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앞면은 이렇게 닫혀 있는 모습이 있죠. 뚜껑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이렇게 들어주면 가운데가 이렇게 열리거든요. 열리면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구성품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구성품을 살펴보면 이렇게 메쉬창으로 되어 있는 옆면 패널이 하나가 나오고요. 그리고 위에 구멍이 뽕뽕 뚫려 있는 다른 패널이 나옵니다. 블랙 에디션이라 이렇게 모두 블랙으로 처리가 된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두 개의 폴대 같은 게 있는데 이건 multi-tool이라고 해서 아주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얇은 재받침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구성품은 이게 답니다. 매우 심플하죠? 그럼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품을 다 뺀 상태에서 밑에 다리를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아까보다 조금 더 올라간 상태가 되죠. 이 상태에서 재받침을 껴주는데 재받침을 그냥 끼는 게 아니라 아까 봤던 이 multi-tool을 활용하여서 얇게 넣어주면 multi-tool이 이렇게 손잡이가 되거든요. 그래서 뜨거울 경우에는 이 multi-tool을 활용해서 이 뜨거운 숯 받침대를 이렇게 들어서 직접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얘를 이렇게 올려준 상태에서 이렇게 홈에 맞춰서 넣어줍니다. 다음은 메쉬 창이겠죠? 자, 이렇게 넣어주면 화로대가 완성이 됩니다. 아주 멋있지 않습니까? 옆으로 보시면 이런 모습, 이쪽 면으로 보시면 이런 모습. 아주 간편한 조립으로 완성이 되죠. 이 화로대를 선택한 첫 번째 이유, 여기 위에 보시면 뽕뽕뽕뽕 구멍이 나 있죠? 바로 이 구멍을 통해서 이중연소가 됩니다. 장작을 더욱더 효율적으로 태울 수 있어서 이중연소를 통해 재를 더 활활 태우기 때문에 남은 재가 거의 없고요. 더욱더 오랫동안 아주 이쁜 불멍을 할 수 있고, 이중연소를 통해 올라오는 이 구멍의 그 화구로 인해 너무나 이쁜 불빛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이중연소 화로대를 꼭 갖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연기도 덜 나고요. 그 다음 이유, 바로 이 메쉬창 때문입니다. 이런 주머니형 화로대 같은 경우는 장작이 다 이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이 메쉬창이 없으면 이런 모습의 화로대가 돼버리거든요. 그러면 장작이 탄 건 결국 이 위를 통해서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답답한 감이 있죠. 하지만 이것은 이렇게 메쉬창이 있기 때문에 이 안에서 장작이 타는 거를 제가 직접 눈으로 보면서 불멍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이쁠 것 같지 않습니까? 그리고 세 번째 이유, 잠깐 분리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정적으로 이 화로대를 제가 구입하게 된 이유이기도 한데요. 얘를 이렇게 눕혀주고 가운데 있는 IGT 테이블의 패널을 뺍니다. 이거를 살짝 접어준 상태에서 끼면 IGT 테이블에 쏙 들어가게 되는 화로대가 됩니다. 이게 제가 이 화로대를 구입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이 상태에서 볼록볼록 나와 있는 고정대가 있거든요. 이쪽으로 일회용 석쇠 혹은 디바디바 그릴이라고 이거에 맞춰져 있는 사제 제품이 있습니다. 그걸 끼면 이 위에서 숯을 활용해서 고기를 직화로 구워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테이블과 별도로 다른 화로대를 쓰면서 쓰는 게 아니라 이 IGT 테이블 하나에서 고기도 직화로 구워 먹고, 그러다가 밑에서 화력 조절도 할 수가 있고 테이블로도 직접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만능 화로대가 되는 겁니다. 이 옆에 있는 이 판넬들, 종이 호일이나 이런 걸 덮은 상태에서 각종 기구들을 이렇게 고기를 놓는 받침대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어서 굉장히 많은 효율을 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화로대입니다. 그리고 이 만능 툴을 이용해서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여기 보면 홈이 있거든요. 이 홈을 끼면 멀티툴을 활용해서 화로대를 직접 옮겨줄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로 재를 버리러 갈 때 화로대를 직접 손으로 들지 않고 옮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멀티툴에 활용해서 이 옆에 보면 홈이 하나 또 있습니다. 한창 불멍을 하고 있을 때 뜨거워진 화로대를 옮길 때 이렇게 들어서 이 자체로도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 멀티툴의 활용도가 굉장히 많죠. 그리고 이 옆에 불멍을 하실 때 이 옆에 있는 이 구멍도 이 멀티툴을 활용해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이 multi-tool의 활용은 굉장히 다용도라고 볼 수가 있죠. 아까 보셨듯이 IGT에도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지만 이렇게 단독 화로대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이렇게 장점이 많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바로 첫 번째 단점, 어쩔 수 없는 건데 저렴하지 않습니다. 이게 정가로는 23만 원 정도인데 지금은 이게 10차례에 걸쳐서 재출고가 되고 있는 상품이에요. 워낙 인기가 많기 때문에 10차 출시 기념으로 제가 구매할 때는 16만 8천 원에 저는 구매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구매를 원하신다면 그 이벤트가 끝나기 전에 빠르게 이 캠프빈 LV80을 구입하셨으면 좋겠고요. 그게 아니라면 정가에 구입을 하셔야 되시니까 저렴하지는 않은 화로대라는 걸 꼭 유념을 해 두시고요. 하지만 그 가격값은 분명하게 하는 화로대라는 건 제가 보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절대 광고 아니고요. 제가 5년 만에 너무나 좋은 화로대를 구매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좋은 화로대가 있다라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장점, 지금 이 캠프빈 LV80은 어떻게 보면 아직도 발전 중이고 진화 중인 화로대입니다. 왜냐하면 이 LV80의 구매 페이지에 Q&A를 한번 가보시면은 개발자이시자 대표님이신 것 같으신데 그분이 답글을 달아주시는데 답글의 수준을 보면 단순히 직원을 고용해서 정해져 있는 답변을 하시는 게 아니라 유저들이 물어보면 그거에 대한 답변이 정말 이거를 애정하고 사랑하고 직접 개발을 하신 개발자가 답변을 해주시는 듯한 아주 상세한 답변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관리가 되고 있는 화로대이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가 더 기대되고 이런 식으로 정말 완벽한 화로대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아주 컴팩트하고 심플하게 여러분들께 이 캠프빈의 LV80 화로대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어떻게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5년 만에 정말 큰 맘 먹고 전도 화로대는 10만 원 이상 넘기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을 아끼지 않고 기변을 할 수 있게 된 캠프빈 LV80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또 아주 유익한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쥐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